마태복음 25장 11절. ὕστερον δὲ ἔρχονται καὶ αἱ λοιπαὶ παρθένοι λέγουσαι, Κύριε, Κύριε, ἀνοῖξον ἡμῖν. 그리고 나중에 남아있는 처녀들 또한 와서 말하기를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먼저 ὕστερον은 ὕστερος가 형용사입니다. ὕστερα ὕστερον 나중의라는 형용사인데 대격 그리고 중성 형태로 쓰이면 이것이 부사처럼 쓰입니다. 그래서 later 나중에 남아있는 처녀들이 또한 온다. ἔρχονται 현재형이 쓰였는데 이 비유를 말씀할 때 계속해서 aorist로 쓰다가 중간에 γέγονεν 현재 완료 형태로 써서 굉장히 생생함을 강조를 해 주었고 그리고 또 부정과거로 묘사를 하다가 본문에서 현재형으로 또한 생생함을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historical present라고 합니다. 남아있는 처녀들이 와서 말한다. 주여 주여. 여기에서 결국 주님이라는 것은 신랑을 말하는데 결국 주님이었습니다. 즉 부활하신 예수님 또는 하나님. 우리에게 열어 주소서 아노이고의 명령법 그리고 부정과거 형태가 쓰였습니다. 본문에서 이 처녀들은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을 보면 기독교인입니다. 게다가 적극적으로 주님을 신랑으로 맞이하러 나간 것으로 보아서는 일요일에만 교회를 가는 Sunday going Christian이 아니라 진심에서 주님을 신랑으로 맞이하려고 나간 처녀들입니다. 그런데 오일, 기름이 없어서, 즉 성령이 없어서 결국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